안녕하세요. 어쩌다 정원 카페입니다. 이렇게 고객분들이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옆으로 쭉 돌아서 보시면서 물어보는 게 하나 있어요.
네.
땡땡땡땡땡땡땡땡 땡땡이들이 많은 꽃들, 꽃잎이 아주 화려한 꽃들이 있어요. 이걸 보면서 이게 뭐예요? 라고 물어봐요.
네.
자, 오늘 그 뭐예요?
<laughs>
가 무엇인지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 저쪽으로 좀 옮겨 가지고 같이 하나씩 하나 설명해 볼게요.
네.
그리고 그 내용 중에 물꽂이를 해가지고 아주 잘 이렇게 물꽂이 잘 된 것도 있어요. 그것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자, 물꽂이 부분은 제가 영상의 뒤에 부분에 베고니아 앞에 기르는 거 설명하고 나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감 볼까요? 아, 그 물꽂이가 아주 잘 됐습니다.
네. 네.
앞으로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,
<laughs>
카페에 들어오면 손님들이 정말 신기해하는 게 바로 이거더라고요.
땡땡이.
땡땡이, 땡땡이, 일명 땡땡이.
음. <laughs> 땡땡이. 마큐라타.
뭐라고요?
마큐라타.
아, 마큐라타.
네, 마쿠라타베고니아.
아, 마쿠라타베고니아.
잘 안 보이겠죠?
아, 네, 제가 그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
네.
굉장히 커요, 이 잎이.
예, 이게 목 베고니아 <laughs> 말이 왜 안 나오지? 목 베고니아인데 얘 이렇게 좀 잎이 이런 식으로 무늬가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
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.
네,
땡땡땡 무늬가 있어요. 이게 또 커가지고 눈에 확 띄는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물감으로 이렇게 뿌려놓은 것 같죠?
물감 뿌려놓는 색감들이 있어요.
네. 베고니아 종류가 다 무늬가 이렇게 좀 현란한 것 같아요.
무늬가 현란하죠.
<laughs> 네,
또 관심이 많은 게 이제 나중에 전체적으로 키우는 거 이야기 하더라도 몇 개 소개를 먼저 해보면, 얘 같은 경우는 얘도 마찬가지 또 잎이 좀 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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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얘는 목베고니아.
네. 다 목베고니아 뭐뭐뭐 이름이 아마 있을 거예요.
아, 그렇지. 목베고니아.
네.
여기는 목베고니아라고 되어 있네요.
간단하게 제가 그렇게 적어놓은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또 얘는 좀 신기해요.
네.
베고니아 락.
락.
베고니아 락이에요, 락.
네.
즐거운 락자인가? 근데 여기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이렇게 색감이 나와요.
네, 얘는 조금 비싸네.
비싸네요.
살짝 비싸네.
그리고 이제 좀 비슷한 종류라 생각되는 게 이제 이런 것들인데, 여기 있던 여기도 보면, 타미야?
네. 네. 타미야.
타미아 베고니아.
이게 좀, 이게 실내에서만 저는 주로 키우다 보니까 색깔이 좀 빠졌어요. 얘도 점점점 땡땡인데, 얘는 좀 큰 땡땡이, 얘는 <laughs> 장땡땡이.
실내에서 키우고 있는 베고니아.
네, 네, 네.
그리고 이제 얘들 같은 게 비슷하네요. 색깔이 좀 다를 뿐이지 화려하게,
네, 좀 화려하잖아요. 예, 좀 화려하고 뿌려놓은 것 같이.
뭔가 뿌려놓는 것 같은,
얘도 그렇고, 럭스 베고니아.
럭스 베고니아 종류죠.
맞아요. 럭스 베고니아.
자, 그러면 이 베고니아까지 좀 이렇게 그동안 해왔던 거.
네. 제가 키우는 포인트는 뭐냐면, 이제 베고니아 이거 좀 빠지면 베고니아 종류가 엄청 많다고 해요.
자,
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처음에 키워본 게 이 종류였거든. 근데 여기 이제 무늬가 너무 독특해서 이런 목베고니아는 예전에 많이 봤어요. 그래서 또 무늬가 있는 거, 특히 요런 무늬가 좀 이쁘더라고요. 딱 골랐던 게 이제 이 마큐라타 베고니아였고, 그 다음에 타미야, 이렇게 두 가지를 키우다 보니까 이게 그 병충해도 없고, 예, 없고 되게 순둥하더라고요.
아, 병충해 없어요.
그리고 꽃도 이게 잔잔하게 흰 꽃이 주렁주렁 피었어요.
아, 흰꽃도 피어요.
예, 엄청 많이 피더라고요. 요거 마큐라타 같은 경우, 아니 타미야 같은 경우는 이게 줄줄이 이렇게 달렸었거든요. 이렇게 있어가지고 꽃이 오랫동안 피고 한 두세 번 폈던 것 같아요. 작년부터 제가 지금 한 2년, 올해 3년째 키우는 것 같은데 이게 꽃이 되게 많고 키우기가 되게 순둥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키우다가, 아, 그러면 실내에서, 저는 베란다도 아니잖아요. 이렇게 실내에 아침에 잠깐 해가 들어오는 편이라서 실내에서 좀 장식용으로 키우는 그 베고니아를 선택을 또 계속 해봤어요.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런 럭스 베고니아 이런 종류하고 이런 목 베고니아하고 또 여러 가지 중에서 제가 하나는 팔았어요. 근데 요거 이렇게 얘도 지금 꽃이 폈거든요. 제일 끝에 지금 목 베고니아 했는데 꽃이 지금 이렇게 숨어 있어요. 한번 봐보세요. 오른쪽에 보면 꽃이 있어.
아, 여기 있네, 여기.
예, 예. 이거는 봄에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포트로 산 거 이렇게 했는데 꽃이 그런 식으로 좀 앙증맞게 피어요. 우리가 여기 이 베고니아 말고 바깥에 뭐 꽃베고니아 있잖아요. 팝콘 베고니아 이런 것처럼 꽃이 비슷한 종류인데 얘는 이제 실내에서 키우고 색감이 되게 강렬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놔두어도 우리가 뭐 좀 이렇게 딱 눈에 확 띄고 또 고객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베고니아를 키웠어요. 딱히 이렇게 뭐 병충해랑 실내에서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잖아요. 햇빛도 적고 실내고 통풍도 잘 안 되고 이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얘가 진짜 순둥하게 잘 커서 깔별로 <laughs> 이렇게 키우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얘는 또 무늬가 너무 독특해서 저 요 종류를 인터넷으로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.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
아,
근데 얘도 이제 그 삽목이 잘 된다고 해서 얘 한번 삽목해서 좀 키워볼까 해서 잎이 너무 특이해서. 예.
근데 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준 편은 아니네요.
네, 예, 그렇죠.
보니까,
예, 근데 이제 물 얘가 되게 신기하게 뭐 다른 식물도 그렇지만 실내에서 제가 물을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는데, 예, 한 번 주는데 여름이다 보니까 좀 더 빨리 마를 때가 있더라고요.
아, 일주일에 한 번은 괜찮네.
그래서 겨울에는 뭐 뭐 한 1주, 2주 정도에 한 번 줬는데 지금은 깜빡 잊어버리고 안 줄 때가 있어요. 그럼 얘가 막 축 처져요. 축 처지면 얼른 물 주면 다시 바짝 일어나거든요.
다시 올라오고,
예, 그래서 일주일에 이제 한 3일에 한 번 정도, 그러니까 두 번 정도 주는 것 같아요. 주고, 예, 근데 제가 여기 실내에다 보니까 이렇게 가서 뭐 흠뻑 주는 건 아니고 좀 부족하다 싶을 정도로 주고 있어요.
일주일에 두 번 정도. 자, 그리고,
자주 주는 편이죠.
그 다음에 지금 분갈이 할 때, 여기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이렇게, 비료를 준다든지, 뭐라든지, 뭐 그런 것 좀 이렇게,
음, 네. 이거는 저는 처음에 이제 이거 다 봄에 다 한 거거든요. 얘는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고, 얘는 꽃을 많이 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알비로나 이런 거 줬었고, 지금 이제 이것도 먼저 이렇게 키웠던 거. 얘는 분갈이 할 때 얘가 지금 얘랑 얘랑 똑같은데 얘는 분 사이즈가 얘가 더 크잖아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분에 맞게 이게 지금 왕성하게 지금 크고 있어요.
아, 분이 좀 하니까 더 빨리 크는구나.
네. 아, 이거 할 때 제가 유기질 비료를 밑에 좀 저기 이렇게 해줬던 것 같아요. 밑에 이제 밑거름으로 유기질 비료 주고 이렇게 마사 올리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
밀거름으로. 근데 이제 여기, 우리, 여기 특징이 보니까 물꽂이 했어요. 한번 바로 볼까요?
예, 이거 키가 너무 거대하게 자꾸 커서 여기 보시면 제가 자른 흔적이 있잖아요.
예, 여기 잘랐네요.
예, 잘랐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대 하나 이렇게 지지해줬는데 이게 좀 빨리 많이 쑥쑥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이제
저쪽, 저기 물꽂이.
얘가 이거는 얘는 그 전에 했던 거 지금 이렇게 했던 거가 아직 화분에 다 안 심어줬는데 <laughs> 많이 나왔어요.
오, 꽃이 나왔다.
지금 갈아 해줄 때가 지났죠? 뿌리가 이렇게 담아놓고 보면 바로 나와서 다시 이제 이렇게 식구를 늘릴 수 있어요.
그냥 꼽아놓고만 있을 수 있었네요. 물 한 번씩 갈아주나요?
예, 물 좀 갈아줬죠. 지금 물 이렇게 얘 금방 애들이 식구가 많아서 물을 빨리 <laughs> 뿌리가 많이 내렸잖아요. 그래서 얘 이제 다시 화분 식구 늘리고 또 이번에 보니까 더 잘 이거 화분 심어주기 전에 또 있어서 한 번 더 잘랐어요. 그래 아직 예, 나오질 않았잖아요.
아, 지금 바로 잘라놨네요. 아, 한번 바로 한번 봐볼까요? 아, 잘라놔 그냥 꼽아 놓는 거네요.
아직 안 나왔잖아요. 네. 이러면 뿌리가 바로 뭐 일주일 만에 나오는 건 아니고 한참 있다 보면 잊고 있으면 물 좀 몇 번 갈아주다 보면 나와요.
그러면 물꽂이 할 때는 여기 옆에를 잘라야 되네. 그러니까 이 옆에 잎을 자르는 게 아니라 옆에.
당연하죠.
당연하죠. 많이 우리 초보자라고 생각하고 이야기해 주세요.
줄기가 있어야 되니까. 아니 잎을 자르면은 이거 잎을 자르면 나오질 않습니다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항상 모든 마디별로 이렇게 잘라야지.
마디, 그러니까 마디 뭐 몇 센치 잘라야 되나 그런 건 없는 거죠?
예. 예, 그런 건 없어요. 왜냐면 얘가 보면 제가 나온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 얘는 요 마디 밑에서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마디 밑에서 나오는 거예요.
오.
이렇게.
오,
그죠? 마디, 줄기, 마디 밑에서 이게 딱 서로 이제 붙었어.
그 물만 갈아주면 되네요.
네. 그래서 이제 시기가 넘었어요. 이거 빨리 해줘야 되는데.
이제 심으면 되겠네.
네, 이런 식으로 줄기를 똑똑 끌어서 저는 이렇게 두 마디를 갖다 끊고 끊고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길었어요. 한번 잘라줬는데 또 더 길더라고, 순식간에. 그래서 모양이 좀 안 이뻐서 제가 잘랐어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또 식구를 늘릴 수 있는 거죠. 예, 땡땡이를.
땡땡 늘릴 수 있네요.
<laughs> 네.
자, 그럼 오늘, 자, 이게 보시면,
아, 얘도 이제 이런 것도 있고, 요런 애들은 아까 분만 이렇게 크게 줘도 확 사이즈가 이렇게 달라지잖아요.
예.
그죠? 근데 얘들 키우다 보면 금방금방 쑥쑥 커요. 이렇게 분이 작으면 그대로 좀 더디게 크는데, 밑에 이제 시든 잎 있으면 또 이렇게 따주고, 요런 것들 있으면 좀 따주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.
아, 시드니, 예.
그러면 점점 점점 이제 좀 더 예쁜 애들만 이렇게 모여 있겠죠?
자, 그럼 애 같은 경우는 나중에 나눌 수도 있을까요?
나누려고 뭐 굳이 하면 또 나눌 수 있죠. 여기 보면 얘가 좀 더 오래 키웠거든요. 이런 식으로 뿌리가 이제 좀 더 이렇게 좀, 예, 네.
예. 아, 하나로 돼 있네. 나누기 힘들겠다.
이쪽 두 개, 보통 보면 포트에 두 개 정도 심어져 있어요.
아, 심어진 포트가 나눌 수 있겠네요.
네. 네.
자, 오늘은,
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기 좀 어렵고 실내에도 무방하니까 베란다는 더 잘 크겠죠. 햇빛 보고 통풍되고 하면 더 잘 크고, 베란다 꼭 아니더라도 이런 실내에서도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화초. 얘도 꽃이 펴요. 얘도 럭스베고니아도 꽃이 잔잔하게 좁쌀같이 피거든요. 그래서 꽃도 피고 이렇게 관리가 용이합니다.
자, 꽃 나중에 많이 피었을 때 한 번 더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저희, 어쩌다 정원 카페는 정원 그리고 카페 일상을 기록합니다.
<laughs> 네.
자, 어쩌다 정원 카페 베고니아 보시려면 어디로 와야 돼요?
네. 충남 아산의 카페 플라워입니다.
충남 아산의 카페플라워돔 오세요. 요즘 유튜브 보고 많이 오고 계십니다.
네, 감사해요.
너무 감사합니다.
꼭 유튜브 보고 왔다고 말씀해 주세요.
네.
<laughs>
<laughs>